안녕하세요 여러분, 잠생이 부인이에요. 오늘은요, 지금 한참 제철인 머위예요. 머위로 오늘은 맛깔나게 장아찌 한번 담아볼 거예요. 자, 재료는 쪽파, 홍고추, 청양고추, 그 다음에 머위대 육백 그램 정도예요. 그 다음에 간장물 끓일 때 이렇게 들어갈 재료들이고요. 다시마, 표고버섯, 월계수잎. 자, 이렇게 해서 맛깔나게 머위장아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시작해요. 이렇게 해서 껍질을 벗겨줘요. 잘 벗겨지죠? 고구마 줄기 벗기듯이 껍질 벗겨주시면 돼요. 간장물을 다 식혀가지고서 부어줄 거거든요. 그래야지 아삭하고 더 맛있어요. 그래서 이거 간장물 팔팔 끓인 다음에 불 끄고 다시마 넣어주고 그대로 식혀주세요. 그런 다, 그런 다음에 다시마만 빼고 그냥 간장물 부어주면 돼요. 쉽죠? 이제 불을 끄고요. 그때 이제 다시마 넣어주세요. 다 식히신 후에 그때 다시마만 쏙 건져내고 그냥 부어주면 돼요. 간장물을. 쪽파는 요 윗부분만 사용할 거예요. 이 정도.
여러분, 번거롭더라도 이렇게 착착 해서 장아찌 담아 놓으면요, 나중에 고기쌈 같은 거 드실 때 너무 편해요. 요게 막 뭉쳐 있으면 피기도 불편하고 그렇죠? 번거로워도 이렇게 한번 해서 담아 보세요. 나중에 드실 때는 엄청 편하답니다.
요 정도 부분만
잘라주세요. 간장물은 다 식었어요. 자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머위 쪽파 장아찌가 완성이 됐어요. 어떠세요? 먹음직스럽죠? 좀 귀찮으셔도 머위잎을 이렇게 한 입 한 입 정리해서 놔두면 나중에 드시기가 너무 편해요. 드시기도 편하고, 그 다음에 좋아하는 부위로 골라서 잎을 드시고 줄기도 드시고 쪽파도 드시고 정말 최고 아니겠어요? 그리고 요 머위장아찌의 포인트는 표고예요. 요 말린 표고를 아까 간장물 끓일 때 넣어줬죠? 이 표고가 향이 우러나서 기가 막히고요. 정말 맛있어요. 머위랑 같이 먹으면. 요, 요 표고 맛을 한번 느껴보고 싶으시면 머위장아찌 담으실 때 꼭 한번 넣어보시도록 제가 추천드려요. 자, 여러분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머위장아찌 한번 담궈봤는데요. 봄에 향긋한 머위 많죠? 머위 사셔다가 머위장아찌 이렇게 맛깔나게 담으셔서 맛있는 식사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화목하세요. 지금까지 잠생이 부인이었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